멤버입니다. 오늘은 여기 얘 우주인 세 멤버랑 여기 얘 세 멤버랑 원래 멤버랑 한번 생존 맵 해볼게요.
아, 야, 아프다.
안녕하세요. 채피인데 이름을 다시 바꾼 데드풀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성모입니다.
오늘 한번 재밌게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.
데드풀. 나무를 캐자.
아, 지루하자.
아, 뭐야.
많이 많이 캐요.
이 작업대 떼가시는 건 안 되지만 그냥 같이 써요.
네.
떼가면 안 돼요.
석탄, 처음부터 석탄.
네. 여기 있다.
오케이. 떼가기만 해봐요. 죽여버린다.
네. 곡괭이는 몇 개 필요하나요?
아, 그냥 당신 것만 만들어.
많이 많이 만들어요.
오씨, 뭐야. 여기 물 있다.
동굴.
동굴이다.
진짜요?
아니.
아이씨. 응? 어디 있으세요? 아, 길이 좀 먹었다, 망했다. 어, 저기 있다. 같이 가요. 아, 갑자기 동굴 보였어. 렉템시야, 렉템시야. 어? 어디 있지?
가지 마라, 거기 나다.
가면.
안녕하세요. 아, 네.
야!
떨어져 버렸어.
죽어, 임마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때려주세요. 아, 에.
아니야, 죽이지 마. 얘 템 많잖아.
비켜.
죄송합니다.
나무 캐야겠다.
야, 누가 나무 캐래.
어,
아, 누가 돌 캐래!
제가요.
넌 죽었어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제발, 제발, 미안해.
어?
너 칼 만든다?
안 돼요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아, 죄송해요.
나 이미 칼 만들었는데.
형! 여기 동굴 보여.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
아니, 그거 렉이라고.
아, 좀, 다시 한번. 잠시만요. 일단, 렉 좀 걸리네.
나 광물 캘래.
네, 같이 가요.
나무나. 아니, 넌 내가 집 지을게. 그러면.
네, 제가 돌 캘게요.
그래, 넌 돌이나 많이 캐.
네, 석탄도, 어두워졌다. 이거 너무 어두워졌는데. 어디세요? 어디세요? 어디셨네? 아, 뭐 하십니까? 아, 뭐예요? 아, 어두워 죽겠어요?
어? 집 만들 곳 생겼다. 여기다. 여기.
진짜요?
여기 집 만들 곳, 여기.
네.
제가 집 만들게요. 지금.
네.
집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아, 나 이거 철인 줄 알았어.
했는데 안 캔 걸로 되네요. 혹시 김포님도 렉 많이 걸리시나요?
건포야.
검포님도 많이 걸리시나요? 렉을? 네. 또 보인다. 오, 잘 보여요. 아,
헐, 쩌네. 그거 계속 왜 걸리는 거야?
렉 걸리면 좋은 거야. 동굴이 어디 있는지 알잖아.
아니야, 동굴이 어디 있는지는 몰라.
근데 검포님 일단 계속 생존을 할 건가요?
응.
당연하지.
네. 아, 누구야. 아, 뭐야. 여긴 제가 하고 있습니다.
제 이름표로 오시면 집 짓는 데가.
저기
Oh my god.
데드풀님 어디 계세요?
이름 찾아오세요, 그냥.
네. 나무 몇 개 정도 캐가나요?
100개요. 100개 캐고 있어요. 철이다.
오, 좋네요. 혹시 돌 발견하셨나요?
돌을.
돌은 원래 발견하는 거예요.
아, 아니. 철.
뭐지? 검포님.
저 검포님 보입니다. 검포님.
김포님.
검포님인데요?
알아요.
네.
이거 안 되고.
어디 계시나요? 제가 지금 이름표 있는데 지금 가려고 합니다. 잠시만요. 갈게요.
오지마, 오지마.
이름이 아주 가까워져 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나!
안녕하세요.
뭐해!
안녕하세요.
아, 진짜. 아, 진짜. 왜 이걸 파고 오냐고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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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진짜 확 죽여버릴 거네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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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나가.
이거 하나만 안 돼.
나가라고.
하나.
죽여버리기 전에.
GDP 여기쯤이 좋겠다. 좋아. 한번 개보세.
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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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슈, 슈, 슈. 동굴이 근처에 있어? 베테랑이 이제 보일 것 같은 느낌인데. 너 일로 오면 떨어져 죽어.
떨어져 죽을 텐데.
엄청 멀다. 아, 저기까지 어떻게 가?
그,
나무는 많이 챙기셨고. 형. 아, 검포님. 촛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? 촛불 하나 장만하세요.
저 근데 그것 좀 만들어주실 수 있어? 그거. 뭐였지?
철곡갱이요?
아니.
아니요.
그거 말고.
지금 검포님 있는 데로 가고 있는데요.
철문 두 개만, 철문 두 개만.
안 돼.
철문?
왜요?
아, 철이 부족해요.
그래야지 안전한데. 그래야지 안전한데. 제가 그래서 버튼 만든 건데요.
철이
저는
부족한 것 같아요. 오!
철 많을 때요.
네.
지금 일단은 나무로 그냥.
철로 게임 만들어야 돼요.
아, 나 여기 왜 또.
어두워졌네요? 저 촛불 없는데요? <laughs> 잠깐만. 어이야! 어떻게 되는 건가요? 이럴 수가! 저 죽는 건가요? 다행이었습니다. 저는 안 죽었습니다.
아, 여기 좀 파지 말라고, 진짜. 선모. 니 거기 계속 팔아.
저 어디 있는지.
니 그리고 딴 데로 파고 와.
아주. 촛불이다. 아주. 아주. 가자.
아우, 진짜. 여기 파지 마라, 진짜.
네.
파기만 하면 니 죽여버릴 거야.
네. 네. 아이,
뭐야? 왜 이렇게 많아?
자갈이 계속 떨어집니다. 아, 자갈이 너무 많아요.
쭈스! 대박! 대박 사건!
왜요?
<gasps> 대박 사건. 대박 사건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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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자, 이거 철, 그걸로 캐야 돼.
아니, 용암이 있을 수도 있어.
예, 맞아요.
저기 근처에.
저 일단은 갈게요. 일단은 저 결국 만들었으니까.
오지 마.
아, 제발요.
오지 마.
아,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.
오지 마. 오면 죽어.
아, 제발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. 형님, 뭐 하세요? 검포님, 저 잠깐만 캐고 있는 것 같은데, 좀만 기다려요.
난 나무가.
검포님, 저 그럼 죽을 수도 있어. 겁나 많이 떠드네요, 검포님. <laughs> 검포님 왜 그러세요? 검포님 그만 떠드세요. 공공장소입니다. <laughs> 그만 떠들라니까. 그만 떠들어요.
나 죽음.
석탄. 아니네. 응?
이게 하는 거.
아, 여기서 버그 걸리면 겁나 좋은데. 딱 버그 걸리면. 검포님 저 같이 써요. 검포님, 배터리가 부족해요.
괜찮아요.
오지마 빠빠. 어? 미친. 잠시만요. 미친. 저 망했어요.
베드락까지 왔어.
<laughs> 저 죽었어요.
<laughs>
오, 대박 사건이에요, 저도.
트리에 트리에.
오, 대박.
저 보일걸요.
저 보여요. 저 갈게요. 볼 필요 없으니까. 갈게요. 아, 레톤이다. 아, 레톤이 필요한데.
레톤야, 이거 돌곡괭이로 캐지 마라.
이게 철곡갱이 없어.
그러니까 그럼 캐지 말.
어디 계세요?
너 나 이름표 보일걸?
네, 갈게요. 저 일단은 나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
<gasps> 베드락 위에 철이 있어. 어허, 뭐야.
지금 검포님 갇혔습니다. 검포님 거기 계세요. 저 지금 가고 있습니다.
네헷, 네헷, 네헷.
야, 수구려.
오, 저리다, 저리다. 오케이, 저리 있다. 아파. 올라가야 돼. 진짜.
근데 집이 여기 있었구나.
참 고초뉴 같습니다. 검포님 망하셨네요.
안 망했는데.
검포님, 잠시만 거기 계세요. 저 갈게요.
살려주세요.
갈게요, 제가.
꺼져. 네가 와봤자 뭔 상관이야?
그럼 저는 그냥 올라갈게요.
올라가세요. 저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. 올라가세요. <gasps> 철이 또 발견했네. 헤이.
철은 나눠서나요?
니 아빠야?
어?
이거 이제 몬스터 이거 줘봐, 줘봐, 줘봐.
망했네. 나왔어요.
뒤로.
뒤로 버튼 어떻게 눌러?
왜? 아, 왜?
뒤로 버튼 어떻게 눌러? 옵션 들어가 봐. 옵션 들어가 보라고.
아, 나이도 왜 켜?
난이도 켜야지.
왜 키냐고.
그래야지 재밌지.
전 노잼인데요.
맞아.
그냥 끌게요.
너만 살려고 이러는 건 안 돼.
저 잘못했나? 누가 여기다 울타리, 집이다.
아, 여기 왜 또 켜?
아니, 여기로 나왔어요.
진짜.
아, 나갈게요, 나갈게요.
아씨.
일단! 살 길이 별로 없어요. 아, 뜨거워! 살 길이 별로.
나오자. 아니, 아빵에 뻥뻥.
또 덤벼?
아, 살려줘요. 깜빡이.
꺼져!
<laughs> 아, 깜빡이 나쁘셨어요.
뭐가 나?
내가 철검을 갖고 간다.
여기 다시, 야, 들어가지 마라.
왜요?
들어가지 마.
왜요?
내 집이야. 나랑 공주, 아니, 나랑 공주가 살 집이야.
저는요?
딴 데 살아. <laughs>
아니야.
방송 왜 찍자고 했나요?
아니야.
네, 2편에서 보도록 하죠.